꽃다님들, 아, 지금 동치미가요 아주 아주 잘 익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어, 동치미를 제가 어, 밖에다 이렇게 내놨어요. 왜냐면 제가 여기에다가 배액기스, 그 다음에 뭐 생강 엑기스가 들어갔는데 엑기스를 넣은 거는 조금 여러분 안 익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빨리 먹으려고 제가 그냥 밖에 베란다에다가, 뒷베란다에다 놨는데 벌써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무청도 다 거의 많이 익었어요. 그래 제가 어저께 하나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그런데 무청이 있잖아요, 여러분. 이거 제가 욕심부려서 그냥 이렇게 조금 겉에 있는 거를 좀 넣었는데 이거는 좀 질기고, 아우 침 넘어간다. 이 속에 있는 어, 무청은 아주 맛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, 배추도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지금 고추지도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음, 하나하나 보여드릴까? 이렇게 지금 배추가 이렇게 보이는데요. 배추도 잘 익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저는 어, 다 고추부터 시작해서 고추 씨도 넣었었네요, 여러분. 제가 기억을 못했는데 고추 씨, 양파, 사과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놨는데 어, 조금만 더 익으면 이거 뺄 거예요. 어, 뺄 거예요. 그리고 갓도 여기다 넣고 배추도 넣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너무 맛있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날씨가 밤에는 약간 그 쌀쌀하지만 그 뭐냐면은 그 조금 음, 낮에는 덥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익어요. 어, 익는데 여러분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싱겁게 담으시면 안 돼. 아, 동치미는 조금 물을 타고 어, 타서 이렇게 드시더라도 조금 약간 짭짤하다 이렇게 간을 맞추셔야지 얘가 뭐냐면 고마지도 안 끼고 얘가 국물이 맛있고요. 이게 지금 먹어보니까 우리가 옛날에 엄마가 담아주셨던 그런 지금 이렇게 동치미 어, 국물 맛이 나요. 개운해요. 어, 제가 먹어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 제가 이제 한번 어, 제가 이제 한번 이거 담는 거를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나? 어, 그 여기는 이제 돈나물, 돈나물을 제가 그 말린 거 육수로 해서 넣었거든요. 어, 수박 속껍질하고. 그래서 당뇨 있는 분들이 드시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만들어 봤는데, 어, 여러분 괜찮아요. 어, 맛이 이상하지 않고요. 김치도 돈나물 말려서 그 끓인 물을 넣어도 이상하지 않더라고요. 맛도 괜찮아요. 그래서 어, 염증에 조금 좋고요. 염증에 탁월하기도 하고, 돈나물 그 말린 거 여러분, 어, 그리고 염증에도 탁월하고, 그리고 당뇨 있는 분들한테 상당히 좋다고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동치미 국물 하실 때 돈나물 말린 거를